안녕하세요. 이상희의 칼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저희 프로그램 민생과 복지 이슈를 재미있고 명쾌하게 다루는 정책 시사 방송입니다. 저는 복지국가소사이어티 공동대표 이상희 교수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공적연금 전문가 이재섭 박사님 모셨습니다. 지금부터 이재섭 박사와 함께하는 남다른 클래스 어서와 연금은 처음이지 진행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공적연금 애널리스트 복지국가소사이어티 사회복지위원장 이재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어, 지난주에 이재섭 박사님께서 노후에 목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생생한 어, 사례를 설명해 주셨는데요. 정말 실감이 났죠. 목돈은 노후소득 확보에 전혀 도움이 안 되니 목돈 대신에 연금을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의문이 듭니다. 연금은 왜 특별하지? 어, 돈의 가치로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연금을 아직 받아보지 못한 저 같은 사람, 그리고 우리 많은 청취자들께서 어, 실감이 잘 안 날 것 같습니다. 자, 이재섭 박사님, 지난주에 약속하신 대로 오늘 속 시원하게 설명 한판 잘 해주실 거죠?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연금은 진짜로 특별합니다. 특히, 예, 예.
진짜입니까? 진짜 특별합니까?
특히 공적연금은 더더욱 특별합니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럼요. 연금에는 어떤 특별한 기능들이 있길래 특별하다고 말씀하시는지, 자, 먼저 이 말씀을 한번 해주십시오.
네, 우선 어, 연금은 어, 우리가 자신의 노후 생활을 체계적으로 설계해서 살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런 기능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노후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해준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네, 네,
계획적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네,
돈이, 연금이 어, 주기적으로 일정한 금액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우리는 스스로 자신의 삶을 설계할 수 있는 것이죠.
네,
네. 금전적으로 자신에 맞는 계획을 세워서 어, 자신을 통제한다는 것은 예, 자기 결정력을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죠.
네,
연금이 비록 많지 않아도 방법은 있습니다. 도시 외곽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고향으로 나가서 가면은 충분히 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제 친척 한 분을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죠.
네.
어, 한 분은 어, 돈을 상당히 많이 벌었었는데 사업을 하다가 어, 부도를 몇 번을 맞아가지고 가진 재산을 거의 날렸습니다.
한때는 잘 살았는데 지금은 뭐 가진 게 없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국민연금도 얼마 들지 못하고 그래서 연금을 한 팔십만 원 정도씩을 받는 모양입니다.
네, 네,
나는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어, 서울을 떠나서 고향으로 내려가겠다고 했습니다.
아, 팔십만 원으로 살아야 되니까.
네네, 네네.
아하.
그래서 어, 그런데 이렇게 내려가서 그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면은 그 남아있는 빈집을 좀 얻어서 수리를 하고 그다음에 주위에 놀고 있는 땅을 얻어가지고 채소를 가꾸면서 상당히 잘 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어, 시골에서 한 팔십만 원 정도의 연금이 꼬박꼬박 나오니까 그래도 뭐 꽤 괜찮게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 네네.
예. 어, 심지어는 뭐 저기 손주들이 오면은 돈을 어, 어, 용돈도 주고 막 그런 정도가 된답니다.
그런, 네. 용돈도 주고. <laughs> 네. 네네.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 매달 일정 금액이 지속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노후의 계획을 스스로가 세울 수 있는 일정한 계기를 마련해 준다.
그렇습니다.
자기의 노후의 삶을 스스로가 결정할 수 있는 능력, 자기 결정 능력을 높여준다. 이런 말씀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연금이 아닌 목돈이 왜 안 되는 건지 이 부분도 함께 좀 설명해 주시죠.
음. 예, 예. 아, 무엇보다도 예, 예, 목돈은 안 됩니다.
목돈 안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네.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이 얼마만큼 살지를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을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쓰는 게 어렵습니다.
네. 네.
소비, 소비 지출 계획을 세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우리나라는 고령화 속도가 세계에서 제일 높다는 거, 빠르다는 거 아시죠? 이천삼십 년 출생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고령화 최고 장수하는 국가가 어느 나라인가 연구 보고가 있는데 어느 나라인지 혹시 아십니까?
이천삼십 년.
예, 이천삼십 년 기준이에요.
가장 장수하는 나라.
예, 예, 못 들었겠죠?
네. 혹시 대한민국 아닙니까?
근데, 예, 맞습니다.
아, 진짜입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 미국 그 임페리얼 대학교라는 영국의 임페리얼 대학교라는 그 좋은 대학교가 있습니다.
네. 네, 압니다. 아주 유명한 대학이죠. 네.
네네, 그 연구팀이 연구 보고가 있는데요.
네.
이천삼 년 출생자 기준으로서 최장수 국가가 한국입니다. 그건 남녀 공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남자가 평균 연령, 어, 에, 평균 수명이 사, 뭐, 팔십사 세, 여자가 구십 세로 나왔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뭐 남녀 평균 내면 거의 한 팔십팔 세 가까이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와, 정말 초장수입니다. 이 평균이 이러, 이러니까 그냥 허약 체, 허약 체질 아닌 웬만한 사람들은 뭐 그냥 구십 세, 백 세 다들 산다는 이야기인데요.
평균이 그렇습니다. 구십 세, 백 세는 뭐 웬만하면 사시는 거죠. 예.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노인들의 생활 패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어, 그렇게 되는데 이제 만약에 연금이 없다는 가정을 할 때 두 가지 유형의 행태가 벌어집니다.
네. 네. 네.
첫째는 에라 모르겠다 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파. 그분들은 돈은 좀 있는데, 어, 이게 얼마씩 나눠 써야 될지를 가늠을 못하고 무조건 쓰고 보자.
먼저 쓰고 보자 이런 예, 행태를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은 좀 긍정적인 패턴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아주 낙관적인 어떤 그런 사람들입니다.
네.
우리 주위에 그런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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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있죠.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일찍 돈을 다 써버리고 노후에 상당히 공허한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가족들뿐 아니라 주위 사람들, 심지어는 국가들에게도, 국가에게까지 민폐를 끼칠 사람입니다.
음. 다 써버리고 없으면 나중에 국가에게 기초생계 책임져라 그러니까 이제 수급자가 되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국가 재정에도 크게 부담을 주게 되죠.
네.
또 다른 하나의 행태는 자기가 얼마까지 살지 모르니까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돈을 쓰지 않습니다.
네. 돈 안 쓰죠.
그런 사람들은, 예, 예.
네, 제 어머니가 그렇습니다.
아, 그런가요?
절대 돈 안 씁니다.
어, 예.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laughs> 일본 사람들이 대표적이죠. 네.
아, 맞습니다. 알고 계시네요.
네, 그럼요.
세계 최장수국이 일본이지 않습니까?
네.
그 일본의 경우 그런 현상이 벌어져서 국가적으로 상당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돈을 안 쓰게 되면은 장롱 속에다 돈을 에, 넣어놓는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면 본인이 전혀 소비 생활을 못하고 그럼 불행해지는 거죠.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게 뿐, 그것뿐 아니라 나라 경제도 안 되면 돈이 안 도니까 나라 경제에도 굉장히 안 좋은 효과를 미칩니다.
돈이 안 도니까. 네. 네.
제 친척 한 분 얘기를 또 한 번 해야 되겠는데요.
네.
그분은 자신은 물론, 자신에게는 물론이고, 뭐, 저 가족들이나 친척들에게 또는 심지어는 그 친구들에게 일체 뭐 돈을 안 씁니다.
네. 밥 한 끼 안 사는 사람.
예, 밥 한 끼 안 쓰는 거 아니라 심지어는 여행도 한 번 안 갑니다.
네, 안 사는 사람. <laughs> 네.
그랬어요. 굉장히 그렇게 사셨는데 나중에 뭐 중병이 들어서 몇 년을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죠.
네.
그런데 문제는 돌아가신 후에 장롱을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그 속에 통장이 있는데 통장에 억대가 넘는 돈이 예, 그 저축이 돼 있었어요.
음. 네. 아,
참 불쌍한, 불행한 사실이 아닙니까?
참, 그렇네요.
네.
네. 그건 정말 본인에게도 불행하고 나라 경제에도 도움이 안 되는 일입니다.
예, 그런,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비일비재합니다.
그게 박사님 말씀은 이제 연금이 없으니까 이제 그런 행태가 나타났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금이 없으면 양극단의 행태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한쪽은 흥청망청이고 한쪽은 너무 안 써버리는.
네, 네네, 그렇,
그러니까 연금이 매달 들어오게 되면 거기 맞추어서 자기 결정력을 행사하면서 안정적 노후를 행사할 수 있다 이런 건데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개인으로서도 불행이고 국가 경제에도 나쁜 영향을 미친다 이런 말씀인데, 자, 연금이 갖고 있는 또 다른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그래요. 연금은 그만큼 귀중하기 때문에 국가가 세제 지원을 합니다.
네, 네. 아, 세제 지원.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공적연금은 저 뒤에 좀 다시 말씀을 드리고, 개인연금 같은 사적연금도 소득공제를 해주거나, 해주거나 세액공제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비관세, 비과세 등의 방법으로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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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도 그 공무원인데 제가 그 연금 다달이 얼마씩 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요, 저 소득 공제해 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그래서 개인들은 연금을 들므로써 그 연금으로 안정된 노후소득을 확보하면서 면세, 에, 세금의 효- 효과까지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세제 혜택을 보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국가, 국가가 그렇게 지원하는 것은 어, 연금이 개인을 보호하는 제도일 뿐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가 재정의 부담을 또 완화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또 경제 성장에도 도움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돈이 잘 돌도록 해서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 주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서양의 그 여러 선진국들은 소득보장 제도에 국가의 재정 지원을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모럴 해저드가 아니고요.
네.
포- 포퓰리즘이 아닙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소득 보장을 국가가 어, 잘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결과적으로 개인과 국가 전체를 위해서 이로운 거기 때문에 여기에 국가가 돈을 쓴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연금의 장점이 그만큼 중요하다. 여기에 대한 인식이 이제 국가와 사회 전체적으로 있다, 이런 말씀인데요.
음,
자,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이 장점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네네.
또 누가 잘 알려주지도 않고 해가지고, 아, 이게 연금을 준비하는데 너무 소홀한 거 아닌가.
네네.
지금도 그러거든요. 많은 분들이 연금에 가입해야 되는데 당장 먹고 살 게 없다. 그래서 가입하는 걸 자꾸 미루는 경-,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어떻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 노인이 되어 봐서, 노인이 돼가지고 연금을 받아봐야 진짜 연금이 귀한지를 그때서 이제 알아채는 그런 거죠.
네, 네,
어, 그런데 노후가 되면은 노후의 연금을 준비하기는 이미 좀 늦은 때가 되죠. 그래서 젊었을 때 보험료를 성실하게 납부해서 연금을 착실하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예를 들면 부모에게 매달 십만 원, 이십만 원씩 꼬박꼬박 드리는 사람, 그거 쉽지 않죠.
네,
그 말은 쉬운데 그렇게 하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연금이 예를 들어서 오, 육십만 원에 불과하다, 아니면 육, 칠십만 원에 불과하다, 이것을 우습게 보고 너무 소홀히 대하면 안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귀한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이 공적연금이 사실은 굉장히 특별하다. 지금 저희들이 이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또, 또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 겁니까?
네네. 어, 뭐 사적연금도 그렇지만 공적연금은 진짜 특별합니다. 아주 특별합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공적연금이라는 것은 국가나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연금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법으로 가입도 강제하고 그 연금의 내용도 법에 정해져, 법으로 정합니다.
그렇죠.
어, 그러나 이제 지난주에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강제 가입을 시키는 대신에 그만큼 국가가 개인에게 어, 혜택도 많이 주고 또한 다양한 혜택을 주게 됩니다.
네,
그만큼 노후소득 보장 기능이 강력하고 확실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국가가 아주 그 여러 가지 혜택을 준다.
음,
어, 그리고 이 혜택이라고 하는 것이 에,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음, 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네.
자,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게 뭐 국가가 뭐 혜택을 주는 거는 좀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그거 내가 낸 돈에 이자 조금 붙여가지고 돌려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뭐 우리나라가 그 홍보를 제대로 못했던 어떤 이유든 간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공적연금의 그 도입 목적은 기본적으로 가입 대상자, 뭐 예를 들면 국민연금은 국민 전체죠.
네,
십팔 세에서부터 육십 세까지 대상자 모두에게 적절한 노후 소득을 보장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이 내는 돈과 그에 따른 그 수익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연금을 에, 지급을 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급여를 그렇게 많이 드리려면은 그 근로자가 낸 돈에다가 이자만 붙여서 드릴 수는 없는 것이고, 국가와 고용주가 함께 협력해서 삼자 협력 체계가 발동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개인이 낸 돈에 비해서 어, 어, 훨씬 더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 개인이 낸 돈에 비해서 받는 돈의 그 비율을 수익비라고 합니다.
네, 수익비라고 그러죠.
네네, 수익비.
네,
그런데 그 수익비를 그 국민연금의 수익비가 일 점 삼이 가장 작고 일 점 삼 배 많이 받는 분은 자신아, 자기가 낸 돈의 구 점 팔 배까지 받습니다.
네, 네. 정말 엄청나네요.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소득이 적은 분들은 낸 돈의 거의 열 배를 받아가는 건 거죠.
네,
이건 사실이고 팩트입니다. 예, 예.
네,
수익비로만 한다면은 국민연금은 한마디로 대박입니다.
네, 대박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기 낸 돈에, 낸 돈만큼 이자 붙여서 받아가는 게 그게 사적 연금인 거나 아니면 사금융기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네.
근데 이거 뭐 내가 낸 돈에 이자 빼고라도 원금만 하더라도 뭐 네 배, 다섯 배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거죠, 사실은.
네네. 네, 그래서 예, 평균적으로 두 배를 받는데요.
네. 네.
많이 받는 분은 열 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적은 저소득층일수록 많이 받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에게 정말 대박인데, 근데 이분들이 불행하게도 가입을 안 하고 있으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분들이 인식을 빨리 하고 좀 부족한 분은 국가가 도와줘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국민연금이 그래서 대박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사실 국민연금 대박론 이거 우리 확산시켜야 되는데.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홍보도 하고 그 기관에서도 홍보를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
저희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도 뭐 그런 이유가 또 있는 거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공적연금 운영 기관에 다니면서 어, 이런 점에 대해서 저도 잘 몰랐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지. 그런데 이제 공부를 하면서부터 아, 깨달았게 됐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천삼 년도에 아내를 그 저 국민연금에 임의가입을 시켰어요.
네. 아, 임의가입 있습니다.
임의가입 제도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재테크 수단입니다.
예, 네네. 음, 네, 그래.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 아내는 뭐 그 결과 육십삼 세부터 매달 오십여만 원씩을 받게 됐습니다.
네. 네. 아우, 대, 대단합니다.
그냥 그렇지 않았으면 연금이 없었을 거예요.
네, 대단합니다.
네네. 근데 지금 현재 그 강남 아줌마, 아줌마들이 연금 테크를 한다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이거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방송에서 여러 차례 다루었는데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지금 뭐, 그렇습니다.
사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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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뭐, 아, 참, 이게. 그런데 말이죠.
네네.
이게 저 국민연금이 이제 재정이 고갈나 버리게 되면 이 재테크가 실패할 수도 있다.
음, 네네.
또 이런 또 요즘 우리의 목소리가 나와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국민연금 지급을 어, 법으로 정하라. 이거 대통령께서 사실 이 비슷한 말씀을 한번 하신 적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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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네. 아, 근데 뭐 유감스럽게도 저는 그 연금 공부, 공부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좀 이런 주장은 조금 안타까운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내용을 잘 모르고 있다 이 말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물론 국가의 지급 보증을 요구하게 된 그 심정은 이해도 하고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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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 가죠. 왜냐니까 아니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재정이 고갈되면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네, 신문에서 막 그런 보도가 나니까 당연히 불안하고 오늘 또 그런 얘기를 좀 제가 듣고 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 심정은 충분히 이해하고 그에 따라서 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요.
네.
참 사실은 공적연금은 원래 국가가 책임지는 제도였어요. 영, 아닙니다.
굳이 법으로 정해 놓지 않더라도 책임지는 거다.
네네. 못 받을 염, 못 받을까, 연금을 못 받을까 염려하는 건 참으로 기우입니다.
음. 네, 기우다.
어, 국가가 망하지 않는 이상 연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태는 절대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요한 말씀, 중요한 말씀 하셨네.
전쟁 중에도 지- 지급합니다. 예, 예.
네. 국가가 망하지 않는 한 연금을 못 받는 일은 없으니 걱정할 필요 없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예, 역사적 그런 사례도 없고요.
네.
그래서 가장 안전한 제도이고 전쟁 중에도 지급하는 그런 믿을 만한 제도입니다.
네. 어떤 안전장치 같은 게 있습니까, 그런데?
음, 다른 안전장치도 또 있죠.
네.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예를 들면은 어, 연금 수급권은 그 연금 수급권은 법으로 철저하게 보호가 됩니다.
네. 네.
연금 수급권이 우리가 어, 법적으로 하면 일신 존속권이라고 합니다.
네.
일신 존속권이요. 자기에게 붙어 있는 권이 권리입니다.
아, 몸, 몸에 탁 붙어 있군요.
그래서 네, 그래서 누구에게 양도할 수도 없고 또 그 연금 수급권을 담보에 제공할 수도 없습니다.
네. <laughs> 아하. 아, 네, 그렇군요.
어, 심지어는 이게 중요한데요. 채무가 있는데 채무가 아무리 많아도 연금 수급권은 압류가 안 됩니다.
아, 네.
예. 어떤 경우에도 연금은 어, 자기의 생활비를 쓸 수 있는 그렇게 철저하게 보호되는 어, 그 최후의 생존권을 보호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연금을 너무 과도하게 보호해줘서 채권자리, 채권자들이 항의까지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연금이 제 통장으로 일단 들어와 버렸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예.
들어온 돈, 이거는 내 호주머니 돈인데, 이거는 보호가 안 되는 거죠.
음. 네.
그, 그런 점이 좀 있습니다.
네.
통장에 일단 들어가면은 연금에서 온 건지 내가 번 돈인지 꼬리표가 없지 않습니까?
네. 없죠, 없죠.
어, 그게 없어져 가지고 보호를 받기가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방법이 있습니다.
네.
각 공적연금 제도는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 다 안심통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아, 안심통장이 있군요.
예, 예, 예. 거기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씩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백오십만 원 들어가는데 그게 백오십만 원이 그 통장에 들어가면은 두 달, 석 달 쌓여도 그 통장에 있기만 하면은 어떤 압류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압류해서 잘 없습니다.
아, 한 달에 백오십만 원까지 들어오는 이 돈에 대해서는 압류 불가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중, 삼중으로 철저히 보호되는, 어, 가장 안전한 자산이 연금, 어, 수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 이재섭 박사님께서 그 연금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또 연금은 굉장히 안전한 것이다. 국가가 지급을 확실하게 사실상 보장하고 있는 것이고, 나라가 망하지 않은 다음에는 연금은 나오는 것이고, 내 통장에 들어온 것도 안전, 안심 통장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 돈은 누구도 가져가지 못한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심지어는 빚쟁이나 채무자들도 절대 못 가져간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냐. 그것도 매달 들어오는 것이라서 내 인생에 계획도 세울 수 있는 자기 결정권도 행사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역시 연금은 대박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공적연금 다시 보입니다.
대박입니다.
음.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아마 공적연금의 소중함 다시 한번 생각하셨을 텐데요. 지금 공적연금 보험료 내고 있지 않으신 분들 바로 가입하십시오. 꼭 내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죠.
네, 맞습니다. 저, 제가 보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 말씀 하시고 제 방송 마쳐야 되겠습니다.
네, 그 두 번에 걸쳐서 연금이 얼마나 귀중하고 안전한 것인지 뭐 여러 핵심적인 사실들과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시원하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스위스 사회학자 다니엘 헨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본소득은 우리가 살기 싫은 삶을 거부할 수 있게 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게 해준다. 연금은 노후의 기본소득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연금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셔서 자신이 살고 싶은 노후를 마음껏 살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시고 국가는 그런 좋은 연금 제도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 과정에서 우리 사단법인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와 우리 사회정책학 박사, 복지국가 소사이어티 사회복지위원장 이재섭 박사님은 저와 함께 늘 최선을 다하겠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약속을 하셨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존경하는 이칼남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이상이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 방송 어떠셨습니까?
어, 오늘 저희 방송에서는 연금이 얼마나 소중한지 니들이 알아? 이런 다소 도발적인 제목을 달아서 연금의 소중함을 이재섭 박사님으로부터 실감나게 들었습니다. 연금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방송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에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강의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지인들에게 구독하기, 청취, 시청 많이 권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